단발 디지털 펌입니다. 예전에 펌을 했었는데 너무 좋았다고 합니다. 좋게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모질은 보통모에 모량도 적당한 모발입니다. 시술 전 긴 머리였는데 탈색도 남아있고 손상도 모를 없애기 위해 단발로 변신을 하고 싶어 하시는 고객님, 너무 무겁지 않게 약간의 층을 주는 단발 커트 시술하고 모질에 맞게 약처리하였습니다. 자연스럽게 디지털 굵은 로드로 디자인하였습니다. 열펌은 고객이 원하는 것에 가깝게 디자인할 수 있고 오래 유지되도록 해주는 펌입니다. 손질과 스타일까지 도와주는 열펌, 물론 잘하는 데서 해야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백 퍼센트 팩트만을 보여드리는 머리꾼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